마태복음 11장 25절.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으로 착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마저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면서 때로는 적절한 방법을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세계를 접근하는 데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비록 사람과 같이 태어나고 사람과 같이 성장하고 사람과 같이 함께 먹고 마시고 자고 말씀하셨어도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유대 사회에서 제일 지혜자였던 서기관들과 슬기 있는 자들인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따라다니면서 비판하고 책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12 제자들같이 배움과 교양이 부족한 평범한 사람, 소외되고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가난한 자, 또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그의 가르침에 감동되었고 놀라운 일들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 4절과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0절을 연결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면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0절에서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임에도 불구하고 밤에 예수를 찾아와 어린아이와 같은 질문을 했을 때 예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일러주셨습니다. 결정적인 답변이었습니다. 각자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종류의 어린아이에 속하시나요? 바울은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고 지혜는 장성한 자가 되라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0절. 그러나 신령하지 못하고 육에 속한 carnal Christian이면 어린아이와 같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뿐만 아니라 항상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육신의 감정과 생각을 버리고 성령 앞에 내 의지를 더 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멘.